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연의 내용은요, 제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가면 확인할 수가 있고요. 누구나 이렇게 글도 이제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채택이 되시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분이 올려주신 제목을 좀 읽어드리면은, 망설이다 이제야 투자의 용기를 내는 것이 잘하는 일일까요? 라는 사연이에요. 바로 이어서 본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이 좀 길어서 핵심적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닥부님. 저는 청주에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부부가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아들과 딸을 서울에서 공부시키면서도 서울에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평생 보낸 것을 후회하며 이제라도 요 갭 투자를 한번 해볼까 하고 공부를 해왔습니다. 가진 재산은 없지만 공무원을 평생 했기에 노후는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나 자녀들의 결혼에 도움이 되거나 해외 여행 등 여유로운 생활을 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평균 수명이 길어져 가지고 건강상 목돈을 쓸 일이 생기는 것도 준비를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지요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바로 뒤로 가볼게요. 뒤에 이제 중요한 내용이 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자, 이제 금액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갭 투자 금액은 4억 내외이고 한 3년 정도 보유해서 2억 내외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수도권, 특히 서울에서 4억 내외로 3년 투자해서 2억 수익을 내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고려해가지고 2억이 아니라 그 배수 이상 될 수 있는 지역을 고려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읽어보면은요, 사연을요. 현재는 분양을 받고자 살고 있는 집을 매도하고 전세를 살고 있으며 20제곱미터의 도시형 소형 생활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있고요. 청주에서는 가경 아이파크가 가장 시세가 잘 나가는 아파트인데, 여기를 이제 분양받고자 몇 년째 전세를 살다 보니 남편은 그 아파트 아니어도 요즘 입주하는 새 아파트에 들어가 살면 되지, 퇴직해서 뭔 투자를 하느냐라고 합니다. 그래서 닥부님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이제라도 갭 투자를 해서 자산을 조금이라도 늘리는 것이 현명한 것인지, 지금은 이미 때가 늦었으니 청주에서 새 아파트를 구매하여 노후를 보내는 것이 좋은지요? 라고 하셨는데요. 아직은 때가 늦지 않았죠. 아직도 기회가 많이 있고, 서울, 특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공급 물량이 26년도에 이제 급감을 하니까, 지금도 아직 오르지 않은 지역들은 꽤 있다. 그러니까 선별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목표로 이제 하셨던 금액 그 이상도 이제 가능하다라고 좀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투자는 이제 하시는 게 전 좋습니다. 그렇게 의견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역을 이렇게 쭉 알아보셨는데, 3개 정도 단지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불광, 롯데캐슬, 그리고 이문동 대림, 이문 쌍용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요렇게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요게 더 좋거든요. 우리가 이제 자본이 한 4억 내외일 때 갭 투자를 하게 되면은요, 서울의 아파트 이제 전세가율이라는 게 있으니까 한 8억 내외 주택만 보게 되거든요. 근데 8억 내외 주택이 많이 올라주면 좋겠지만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앞으로는 더 어려울 것 같거든요. 서울의 주택들을 보면 이제 급지가 있는데 1급지, 2급지, 3급지, 4급지, 5급지 이렇게 있어요. 금액별로. 근데 이제 8억 정도 내외하는 주택은 요 5급지에 이제 가깝거든요. 근데 과거의 시장처럼 상급지가 오르면 그 다음에 뭐 중급지가 오르고 이제 하급지가 오르는 이렇게 순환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의 시장은 이제 오르는 곳만 계속 오르는 양극화가 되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우선순위를 좀 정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아파트가 아니라 정비 사업을 가거나, 정비 사업을 가게 되면 우리가 5급지가 아니라 뭐 3급지 이상이 될 수 있는 지역도 미리 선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택시장이 양극화되니까 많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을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지방에 계시고 정비 사업이 사실 좀 어렵잖아요. 이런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어렵다 보니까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되게 많고요. 그게 어려우면 두 번째 우선순위는 요 분양권을 좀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분양권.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입주를 하지 않았고요. 분양을 한 시점이 한 1년이 지난 게 이제 전매가 보통 되니까. 근데 이제 분양가가 지금 계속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 1년 전에 분양가가 그때는 비쌌는데 지금 보면 상대적으로 다시 이제 저렴합니다. 그래서 분양가에 내가 프리미엄을 일부 주더라도 지금 사도 투자성이 있기 때문에 요 두 번째 분양권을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분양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신축의 아파트가 될 곳이기 때문에 투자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나열하셨던 1번, 2번, 3번보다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우선순위가 일반 아파트의 이제 갭 투자겠죠. 그죠? 근데 갭 투자인데 뭐 모든 아파트의 갭 투자가 내가 8억 내외를 사서 오르지 않는 거는 아니거든요. 충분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지역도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그런 지역을 제가 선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정비사업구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영상에 많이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1번, 2번, 3번까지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시간적으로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좀 난이도도 좀 있으니까 오늘은 질문하신 부분에 좀 맞춰가지고 요 2번하고 이제 3번에 대한 좀 의견을 드릴 겁니다. 그렇게 좀 의사결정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분양권을 우리가 좀 찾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리면, 이제 PC를 켜시면 뭐 휴대폰도 상관은 없고요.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시면 이게 아파트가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어 아파트가 많이 뜰 텐데요. 이 아파트를 좀 체크를 해제하고 아파트 분양권 탭만 체크를 하게 됐을 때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 분양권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추천 지역을 좀 찾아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금액에 맞춰서 좀 해야 되잖아요. 사실은 요런 이제 비싼 금액 말고 좀 우리가 한 4억 정도, 뭐 많게는 한 5억 정도로 갈 수 있는 서울의 분양권은 요 지역을 좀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주변에 시세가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입주를 또 앞두고 있는 분양권 상태거든요. DMC 가재울입니다. 이 아파트가 25년도 이제 11월이죠. 입주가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고요. 요게 이제 25평이 한 11억대 정도 내외를 하는데 전세 금액이 한 6억대 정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현금이 한 4억 정도, 사실은 막 5억, 6억까지도 마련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5억 정도 마련을 하게 되면 요런 단지는 충분히 사실 수가 있고요. 거주 요건이 있는 지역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서 한 2년 정도 보유를 하게 되면 충분히 목표로 하셨던 게 우리가 3년이 아니라요, 더 빠르게 시세 상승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의견을 드리겠고요. 한 5억 이상의 자본을 좀 마련하기 어렵다, 한 4억 이하의 자본밖에 없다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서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제 경기권에도 투자성이 있는 데는 아직 존재를 하거든요. 뭐 대표적인 데가 이제 광명이죠. 광명에도 보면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지 않은 지역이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얘가 이제 입주가 27년이니까 초기 자본이 좀 적게 들어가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25평의 분양가의 10% 그리고 이 프리미엄만 더하면 우리가 이제 초기 투자금이니까요. 초트가 좀 적게 들어가고 이제 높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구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분양했을 때는 이제 분양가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최근에 광명에 이제 다른 곳에 분양한 곳을 보면 34평 기준으로 거의 16억 정도 하거든요. 이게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기존에 분양한 분양권 등의 시세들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해 보이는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투자성이 좀 있는 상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지역이죠. 인덕원 퍼스비엘이라고 하는 단지도 있고요. 이 단지가 25평도 있고 25평보다 조금 작은, 그러니까 5구보다 작은 이제 4구도 있는데요. 뭐 4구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해당 일대에 이런 뭐 5구나 4구의 신축 아파트가 거의 없거든요. 이 주변 일대에 그런 아파트들이 많이 없어서 충분히 수요가 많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도 많이 붙어 있지 않아서 초기 자본도 적게 들어가니까 뭐 이런 지역을 가볍게 투자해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 수익을 이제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 이제 이런 분양권 같은 경우에 내가 이제 뭐 생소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이제 갭 투자만 해봤다거나 이제 투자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내가 프리미엄을 막 지불하고 막 손피를 계산하고 뭐 양도세를 막 계산하고 막 이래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갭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이런 지역보다는 제가 이 지역보다는 조금 더 좋은 데를 좀 의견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우리가 이제 분양권 외에 우리가 아파트 기축을 4억 내외로 갭 투자를 하게 되면 주변의 시세가 향후에 많이 높아질 지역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후보지를 제가 잘 보니까 주변 시세들이 이제 20억이 넘지는 않는 지역이라서 투자성이 그렇게 높다라고 보진 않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이런 지역들을 좀 예시로 들어드리면 노량진은 여기가 이제 한 4년, 한 5년 후면은 순차적으로 이런 신축들이 입주를 하거든요. 물론 노량진처럼 너무 비싸서 내가 갈 수는 없지만 입주하면 여기 이제 30억이 넘어갈 거니까요. 그 주변 지역들은 단지는 우리가 갭 투자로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노량진 뉴타운 내에 있는 노량진 우성이나 신동아 리버파크는 자금상 좀 맞아 보이진 않고요. 요 왼쪽에 있는 대방역 주변에 있는 기축의 아파트를 보시면 아직 시세가 거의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저는 매수 타이밍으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주변에 아파트가 없잖아요. 고가의 아파트가 없는데 4, 5년 지나면 여기에 아파트가 30억이 넘어가는 게 생기는데 아직도 여기 아파트가 10억이란 얘기는 사실은 너무 저렴한 거고요. 상대적으로 이 30억이 되면 이 아파트 시세를 밀어 올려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갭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위엔 또 여의도도 있잖아요. 그 주변에 나보다 월등히 더 비싼 아파트들이 많은 지역을 갭 투자로 들어가시는 게 투자성을 높이는 방법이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볼게요. 60대 이제 퇴직 공무원이세요. 지방에 거주를 하시고요. 청주에요. 월 소득은 연금이에요. 대부분이 한 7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월 저축액은 100만 원 정도다. 전세 보증금이 2억 8천, 현금 주식이 거의 6억 정도 있거든요. 근데 투자금을 4억만 쓰신다라고 하셨는데 투자금을 좀 높이면 높일수록 우리가 수도권 아파트는 더 좋은 걸 갈 수 있어서 수익성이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이제 현금 4억으로 갭 투자를 해가지고 3년 대 2억 수익인데 이 수익보다는 더 높일 수가 있다라고 제가 의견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불광동 롯데캐슬이나 이문동 대림이나 이문 쌍용 말씀을 하셨는데 뭐 갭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지역들보다 상방이 더 높은 지역, 주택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는 데가 노량진 주변이거든요. 노량진 주변의 기축 아파트를 보시는 게 더 좋고요.
그런 물건들을 내가 찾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뭐 분양권을 보셔도 됩니다. 여기가 투자성을 단기간에 높일 수 있거든요. 곧 신축이 될 곳이고 향후에 한 1년, 2년 정도 있으면 신축이 될 수도권 분양권을 투자처로 좀 보시는 게 목표 달성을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